스타벅스의 최상급 공간과 문화를 경험하는 리저브 로스터리는 스페셜티 최고급 원두를 가게 안에서 직접 로스팅하며 최고급 커피 머신으로 특별한 음료를 만들어 판매하고 스타벅스가 다루는 모든 경험을 모아놓은 복합 문화 공간입니다. 전 세계 여섯 개 도시에서 만날 수 있는 스타벅스 리저브 로스터리를 소개합니다. 시카고 리저브 로스터리. 세계 최대 규모의 오 층 건물로 스타벅스를 경험하는 복합 문화 공간입니다. 도쿄 리저브 로스터리. 구마겐고의 건축의 부드러운 디자인에서 스타벅스의 문화를 경험하는 공간입니다. 밀라노 리저브 로스터리. 커피의 본고장에서 만나는 이탈리안 감성의 스타벅스 문화를 경험하는 공간입니다. 상하이 리저브 로스터리. 미래적인 스타벅스 문화를 경험하는 공간입니다. 뉴욕 리저브 로스터리. 브루클린 감성과 혁신적인 커피 테크놀로지 문화를 경험하는 공간입니다. 시애틀 리저브 로스터리. 스타벅스의 본고장에서 시작된 로스터리의 역사를 간직한 스타벅스의 문화를 경험하는 공간입니다. 리저브 로스터리는 단순한 커피가 아니라 하나의 경험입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